안녕하세요. 어, 대출의기술 안프로입니다. 카카오뱅크가 주택담보대출을 시작했습니다. 이제 한 달 정도 됐고요. 제가 이 컨텐츠를 만들고 있는 이 시점이 이천이십이 년 삼월 말일입니다. 개인적으로 굉장히 궁금했거든요. 카카오뱅크가 주택담보대출 상품을 어떻게 내놓을 것인가, 금리는 어느 정도 내놓을 것인가. 근데 제가 어, 이것저것 카카오뱅크 주택담보대출 상품을 이제 자세히 들여다보니까 장단점이 아주 명확합니다. 그래서 혹시 카카오뱅크 주택담보대출 한번 받아볼까 하는 분들이 계시다면 영상을 끝까지 한번 잘 보시면 분명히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어, 아마 카뱅 주담대 상품에 관심이 있으셔가지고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가운데 해당되실 분들이 어, 열 분 중에 한두 분 정도 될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 구체적인 내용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뱅크에서 하는 이 대출은 전부 다 이제 모바일로 바로 신청하는 거고요. 저는 어, 자세한 설명을 위해서 피씨 버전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카카오뱅크에서 가장 특징으로 내세운 세 가지 단어가 있네요. 에, 최대 한도 육억 삼천까지만 가능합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구억 초과하는 물건에 대해서는 대출을 하지 않습니다. 그 뭐 내부적인 사정이 있겠지만요. 일단은 구억 이하 물건만 하는 걸로 시작을 했고요. 그래서 비규제 지역 같은 경우는 현재 엘티브이가 이제 칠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에, 구칠이 육십삼, 그래서 육억 삼천까지만 하는 걸로 보여지고요. 최저금리가 연 삼 점 공일 퍼센트 써 있는데 변동금리 상품과 오 년 고정 혼합형 상품을 파는데 이 변동금리, 이 약정기간이 오 년짜리 딱 하나입니다. 육 개월 단위 변동금리에다가 약정기간이 오 년. 요 상품 하나만 최저금리가 삼 점 공일이 나오고요. 혼합형, 오 년 고정 혼합형, 가장 일반적으로 쓰는 혼합형 상품 같은 경우는 지금 대략 한 사 퍼센트 정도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중도상환 수수료가 면제라고 되어 있는데, 아, 현재 올해 말까지는 이 중도상환 수수료를 받지 않는 걸 과감하게 선택했네요. 어, 좀 놀랐습니다. 어, 이 세 가지만 봤을 때는 와, 어마어마하다라고 느낄 수 있지만 이제 세부적으로 들어가게 되면 또 그렇지도 않은 부분, 그렇지 않은 부분이 많습니다. 일단 중도상환 수수료 면제 부분은요, 어, 뭐 대출 상담을 전문으로 하는 저로, 저 입장에서 봤을 때는 상당히 에, 파격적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카뱅의 주담대는요, 뭐 주담대뿐만은 아니지만은요, 일단 핸드폰으로 상담을 하고 신청하게 되어 있는데 모든 여정을 챗봇이 도와드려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음, 제가 해봤거든요. 여기서 크게 장단점이 하나 이제 갈립니다. 그러니까 대출 한도나 내가 대출 가능한지 이런 걸 알아보는 과정들이 챗봇으로 다 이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과정을 내가 입력하는 대로 일 차적으로 가능한지 어떤지를 보여주게 되는데, 내가 입력만 정확히 제대로 하면, 어, 카뱅 주담대를 받을 수 있는지 없는지 굉장히 빨리 확인할 수 있습니다. 뭐 자신의 정보를 정확하게 잘 입력하면 뭐 진짜 불과 한 삼 분이 안 걸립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하나 단점이 있죠. 왜냐하면 일반적으로 우리가 은행이나 이런 데서 대출 상담을 받게 되면 담당자와 여러 가지 이제 질문을 주고받으면서 사-, 상담을 하게 되는데, 음, 이 챗봇은 정확히 프로그래밍이 되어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 어, 이 구-, 내가 궁금하거나 어떤 여러 가지 특이한 상황에 대해서, 어, 상담을 받기가 어렵습니다. 비대면이라는 장점도 있지만, 어, 어떻게 보면 대출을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게 뭐 신용대출하고 달라서 특히 주택담보대출은 그렇거든요. 예, 비대면이라는 카카오뱅크의 장점도 있지만 비대면이어서 답답한 단점도 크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근데 이 부분은 뭐 기술적으로 계속 업데이트 할 테니까 아마 조금씩 나아지겠죠. 한도와 금리 조, 금리 조회가 삼 분 정도면 충분해요. 맞습니다. 어, 한도와 금리 조회가 진짜 빨리 가능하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그렇다고 해서 한도와 금리 조회가 가능한 거지, 이, 내가 정말 대출이 된다 안 된다 이걸 삼 분 안에 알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기본적인 정보만 입력해서, 어, 확인하는 거기 때문에 대출 가능 여부를 확인하는 게 아니라 내가 받을 수 있는 한도와 금리에 대한 단순한 정보만 확인이 가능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조회하는 과정이 굉장히 심플하고 굉장히 빠릅니다. 이런 아이티적인 기술 같은 경우들 제가 봤을 때는 시중에 은행이나 뭐 대형 보험사들 같은 경우에 하려면 다 할 수는 있어요. 근데 하려고 아마 고민 중에 있을 거고 아마 준비 중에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제가 느끼기에는, 어, 카뱅의 챗봇 시스템이 단순 한도와 금리를 확인한 데까지는 현재로서는 가장 빠른 건 분명한 것 같습니다. 아, 복잡한 서류 제출도 버튼 하나로 끝이라고 되어 있는데, 현재는 우리가 나의 기초적인 서류라든가 내 소득, 뭐 재직 이런 것들이 사실은 내가 동의만 하면 이 자료를 긁어 올 수 있는 시스템이 어디든지 어느 정도 갖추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 기술을 쓰느냐 안 쓰냐, 뭐 내부적인 여러 가지 고민들이 각, 각각 금융기관에 다 있겠죠. 어쨌든 대부분의 서류를 어, 동의받아서 긁어오는 방식으로 다 끝내는 이 카카오뱅크의 시스템은 에, 큰 장점이자 큰 단점이기도 합니다. 예, 왜냐하면 이렇게 대출을 하려고 하면은요, 다양한 케이스에 대출을 할 수가 없어요. 현재로선 그래요. 다양한 대출의 케이스를 다 대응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딱딱 떨어지는 케이스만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이제 계속 보시면 아시겠지만 카카오뱅크 대-, 주택담보대출을 쓸 수 있는 사람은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 어, 카카오뱅크 협약, 협약 법무사가 함께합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 모든 금융기관이 각자 협약되어 있는 법무사를 씁니다. 어, 그런데 이제 카카오뱅크가 아마 매매잔금, 그러니까 일반 자기가 소유하고 있는 집을 담보로 받는 대출뿐만 아니라 어, 매매잔금 대출까지 이제 개시를 한 거거든요. 같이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법무사 역할이 굉장히 결정적이기 때문에 아마 이 부분을 준비하는데 상당한 고심과 준비 과정이 있었을 거라고 보고요. 에, 우리가 일반적으로는 뭐 현재는 그렇죠. 그 부동산을 통해서 집을 계약을 하고 잔금 대출을 받게 되면 에, 잔금 대출하는 법무사가 오고 또 소유권 이전하는 법무사가 부동산 중개업소에서 소개를 해서 에, 법무사가 뭐 보통 두 명 오는 게 가장 흔한 케이스거든요. 물론 뭐 경우에 따라서 에, 대출받는 법무사가 이전까지 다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만, 그게 이제 어쨌든 선택이 가능한데, 어, 지금 카카오뱅크는 본인의 대출 근저당 설정하는 법무사와 어, 소유권 이전 업무를 진행하는 법, 법무일을 같이 합니다. 같이 하는 걸 전제 조건으로 대출을 진행합니다. 그래서 카카오뱅크 대출을 쓰게 되면 선택권이, 소유권 이전 법무사에 대한 선택권이 없어요. 그래서 견적이 물론 비싸진 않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견적을 받아보지 않았으니까 잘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선택권은 없다. 무조건 카카오뱅크 협약된 법무사가 근저당 설정과 소유권 이전 에, 업무까지 다 하게 되어 있다. 뭐 대표적으로 이렇게 네 가지를 합니다. 주택 구입 잔금 대출, 생활안정자금, 뭐 대환 대출 상환이라고 하는데 이건 대환 대출이죠. 기존에 있는 대출을 어, 대환하는 거. 그다음 세입자 퇴거 자금 진행하는 전세금 반환 자금. 예, 요거 요렇게 크게 네 가지 정도 진행하는데, 그럼 이게 다 아니면 뭐가 있느냐 이렇게 물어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어, 물론 뭐 큰 범주에서 보면 이렇게 네 가지 정도로 볼 수 있지만 사실 대출은 깊이 들어가면 굉장히 다양한 케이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크게 네 가지 가운데 가장 심플한 케이스들만 현재 카카오뱅크는 하고 있다. 직장인 사업자에게 최대 육 점 삼억까지만 해준다. 육억 삼천에 대한 이야기는 해드렸고요. 직장인 사업자, 그러니까 이거는 소득이 딱 떨어지는 사람들만 합니다. 이 말은 즉슨 국세청에서 정확히 확인 가능한 근로소득, 그리고 사업자의 소득금액 증명원으로 나오는 그 금액을 토대로 해서 어 이제 디티아이, 디에스알 계산하는 거죠. 그렇게 정확하게 소득이 입증이 가능한 사람만 할 수 있다. 생각보다 소득 증빙이 애매하거나 뭐 이런 소득으로 하면 안 되거나 안 되는데 저런 소득으로 하면 가능한 경우, 이런 부분들 전부 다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현재 일일 접수량 제한이 있겠죠. 뭐 어디나 마찬가지겠지만 아직까지는 대출을 그렇게 많이, 주택담보대출을 그렇게 많이 팔고 있지는 않기 때문에 아마 본인들이 처리할 수 있는 정도로만 어, 하겠죠. 제가 봤을 때는 양이 그렇게 많지는 아직까지는 않은 것 같아요. 예, 신청 가능한 기간이 있습니다.
주택 구입자금은 잔금일 이십 일 전에 반드시 신청해야 되고요. 에, 자기 집을 담보로 받는 생활안정자금 같은 경우에는 십오 일 이전에 신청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통상 은행에서 서둘러 진행하면은 대출이 빠르면 뭐 삼, 사 일 만에도 사실은 가능하거든요. 그런 거에 비하면 이제 카뱅은 아무래도, 어, 실제 사람들이 대출을 진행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아무래도 시간이 좀 더 걸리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서류 제출 가능 시간, 실행 가능 시간 뭐 이런 건 안 중요하고요. 아, 여기 대상자가 나오는데요. 뭐 직장에서 일 개월 이상 재직 중인 근로소득자, 아, 한 달치 소득은 나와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소득금액 증명원으로, 증명원으로 소득 입증이 가능한 사업소득자 위에 있는 부분이고요. 주택구입자금, 예, 주택구입자금금 대출 같은 경우는 예, 무주택 세대로 소유권 이전이 완료되지 않은 경우에 신청이 가능하다. 이 말인즉슨 기존 주택을 가지고 있는데 기존 주택을 처분 조건으로 하면서 다른 주택을 매수하면서 이사 가려고 하는 사람은 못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주택담보대출을 보유한 경우도 신청이 불가하다. 아, 이거는 자기 집이 없어도 주택담보대출을 갖고 있는 사람이 있거든요. 예, 이런 경우도 불가하다라는 거고요. 자기 집을 담보로 받는 생활안정자금 같은 경우는 예, 일 주택 세대, 그러니까 일 주택 세대만 가능해요. 예를 들면 이 주택자들, 삼 주택, 다주택자들도 생활안정자금은 원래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카뱅에서 그런 경우를 취급하지 않는 거죠. 예, 소유권 이전이 삼 개월 경과한 경우만 신청이 가능하다. 소유권 이전되고 삼 개월 이내는 우리가 매매잔금으로 보기 때문에 생활안정자금에 해당되지는 않고요. 소유권을 취득한 시점으로부터 삼 개월 이내 받는 매매잔금 대출 같은 경우 일반적으로 금융기관에서는 취급하는데, 에, 카뱅은 그런 부분도 하지 않겠다는 거죠. 그리고 일련 번호 열두 자리와 비밀번호 오십 개로 구성된 등기필 정보가 담긴 집문서 소유자. 이게 이제 등기필 정보인데 그 구등기 권리증이 있어요. 옛날 집문서 막 여러 장의 종이로 이런 등기필 정보가 없고 옛날 집문서를 갖고 계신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 예전에 오래전에 집을 취득해서 그대로 쭉 살고 계신 분들이 해당되겠죠. 이런 분들은 진행할 수가 없습니다. 본인이 갖고 계신 집 등기 권리증에 첫 장에 이제 보시면은 중앙에 스티커가 스티커로 이제 일련 번호와 비밀번호가 가려져 있거든요. 그런 형태의 등기필 정보 집문서가 아니면 카카오뱅크 주담대를 받을 수 없다 이겁니다. 주택담보대출을 보유한 경우에도 신청이 불가하다. 단 기존 주담대가 가계대출인 경우 전액 상환하는 조건으로 신청 가능하다. 이거 뭐 대환하는 경우를 얘기하는 거죠. 내가 어, 대출을 내 집에 대출을 쓰고 있는데 이건 이제 카카오뱅크로 어, 대환하는 경우죠. 사실 이 경우는 지금은 많지 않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기존에 주택담보대출 쓰고 있는 사람들이 사 퍼센트 이상 금리를 쓰고 있는 경우가 지금은 많지 않거든요. 대부분 다 어, 지난 몇 년간 이 퍼센트, 삼 퍼센트대 시장에서 대부분 다 대환을 많이 하셨기 때문에 지금은 이런 수요는 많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러나 어쨌든 예, 대환은 가능하다. 근데 여기서 어, 대환만 가능합니다. 그 내용이 바로 여기 또 나오는데 관련 내용이 일 세대 일 계좌만 가능하다. 추가 대출 또는 대환 대출이 불가하다. 이게 뭔 소리냐면은요. 음, 내가 내 집을 담보로 대출을 쓰고 있는데 어딘가에 대출을 다른 은행에서, 예를 들면 은행에 쓰고 있어요. 기존에 예를 들면 어, 뭐 국민은행에 쓰고 있어요. 그런데 추가 대출이 필요한 거죠. 그럴 때 예, 카카오뱅크에서 추가 대출만 좀 받고 싶습니다 해도 안 된다는 겁니다. 카카오뱅크는 일단 무조건 일 순위, 자기네가 일 순위가 아니면 대출 진행을 안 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만약 카카오뱅크에서 일 순위로 대출을 가계자금을 뭐 일억을 받았다고 치죠. 그런데 이제 해가 바뀌어서 일 년에 이제 생활안정자금 일 년에 일억 제한이 있기 때문에 어, 해가 바뀌어가지고 일억을 추가로 받고 싶어요. 엘티브이 한도 대출 한도가 나온다고 가정하고요. 그런데 첫 번째 카카오뱅크 대출이 있는데 추가로 안 된다는 겁니다. 한 번 받으면 그걸로 땡입니다. 그래서 어, 카카오뱅크가 아마 고심해서 추후에는 바꿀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은 드는데 어, 현재로서는 카카오뱅크에서 한번 대출을 받으면 대출 한도가 나와도, 나와도 추가로 주택담보대출을 이 순위로 받는 게 불가하다라는 의미입니다. 대환대출, 대환대출 불가라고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은 어, 제가 사실 잘 이해가 안 됩니다. 주택담보대출을 쓰고 있는데 카카오뱅크로 전액을 어, 대환하는 거 가능하거든요. 가능하다고 본인, 가능합니다. 가능한데 여기서 말하는 대환대출 불가의 의미를 제가 사실 잘 이해가 안 돼서 이 부분은 죄송하지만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대상주택은요, 수도권 소재의 케이비 시세 구억 원 이하 아파트만 가능, 가능합니다. 서울, 경기, 인천만 해당되고요. 나머지 다 안 됩니다. 예, 그래서 지방 광역시, 뭐 그 외 지방 소도시 다 안 됩니다. 그리고 본인 단독 소유 또는 배우자와의 공동 소유만 가능합니다. 뭐 대부분 그렇지 않겠나 생각하지만 뭐 상속을 받아가지고 공동으로 소유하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고, 예, 투자용으로 남남인 뭐 어떤 사람과 같이 취득한 경우도 있을 텐데 뭐 그런 경우는 다 안 된다는 거죠. 세대원 동의 및 배우자 소득 확인, 예, 뭐 이거는 뭐 어디나 다 마찬가지, 어느 금융기관이나 마찬가지니까 패스하도록 하고요. 세대원 전원이 내국인인 경우에만 대출이 가능하다. 이제 외국인은 안 된다는 거죠. 그 다음 배우자가 본인 명의 스마트폰이었거나 미성년자인 경우 대출이 불가하다. 그러니까 본인 명의 스마트폰이 있어야 카카오뱅크가 현재 갖추고 있는 시스템으로 다 동의가 가능한 거죠.
주택 구입 자금이면 카카오뱅크 협약된 법무사를 통해서 반드시 소유권 이전 업무까지 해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선택권이 없다. 소유권 이전 법무사를 선택할 선택권이 없다. 셀프 등기는 당연히 불가하다. 이건 뭐 대출해주는 금융기관은 다 불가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뭐 그렇다 치더라도 어쨌든 소유권 이전 법무사에 대한 선택권이 없습니다. 추가 약정 위반 불이익은 어느 금융기관에 다 똑같은, 다 똑같은 내용이니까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상품 안내인데요. 뭐 특별한 내용은 여기서는 크게 없고요. 대출 한도 육억 삼천 아까 말씀드렸고, 어, 최소 대출 신청 가능 금액은 이천만 원 이상이고요. 생활안정자금 소액을 신청하기에는 상당히 또 괜찮은 것 같아요. 간편하게 집에서 간편하게 핸드폰으로 신청할 수 있으니까 뭐 요건만 본인이 해당된다고 하면 소액 주택담보대출을 신청할 때는 뭐 아주 괜찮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실제로 주택담보대출 소액을 받는데 자기 주거래 은행도 아닌 곳에 가가지고 부수거래까지 맞추면서 어, 서류 이것저것 준비해서 가서 신청하기가 상당히 번거롭거든요. 그런 부분에서는 아주 괜찮은 것 같습니다. 대출 기간은 오 년, 십오 년, 이십오 년, 삼십오 년 이렇게 돼 있는데요. 여기서 오 년짜리는 변동금리고요. 나머지, 나머지는 오 년 고정금리입니다. 상환 방법은 뭐 특별한 게 없고요. 원금 균등, 원리금 균등 분할 상환 중에 선택할 수 있게끔 돼 있고요. 고객 부담 비용 여타은행과 똑같고요. 중도 상환 해약금 이 부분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면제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면제 기간 동안 어, 대출을 받아서 갚는 시점이 언제 갚더라도 중도 상환 수수료를 안 받겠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주택담보대출을 잠깐 꺼내 썼다가 금방 상환해야 되는 경우는 아, 진짜 좋은 선택지인 것 같아요. 카카오뱅크는요. 물론 본인이 조건이 된다면, 조건이 맞다면은요. 뭐 제출 서류는 특별한 건 없어 보이고요. 그다음 예, 금리 정보입니다. 변동금리가 최저 삼 점 영영사 퍼센트에서 삼 점 칠이사 퍼센트 정도 나오고요. 육 개월 변동이고요. 그 다음 혼합금리 대출 오 년 고정금리죠. 최저가 사 점 공사오 퍼센트네요. 사 점 공사오에서 사 점 오오삼 퍼센트. 예, 삼월 삼십일일 오늘 기준이니까요. 예, 카카오뱅크도 대출 신청할 때 금리와 본인 신청해서 실제로 받는 날 기준금리가 바뀌는 것만큼 바뀌어서 실행되니까 그 부분 인지하시고요. 이 변동금리 대출 상당히 저렴합니다. 이 금리의 범위가 이렇게 있는데 이게 저도 궁금해서 전화를 한번 물어봤더니 그러니까 어, 담보가치가 우수하고 소득이 많고 신용이 좋으면 금리가 저렴하게 나오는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뭐 대부분 다 은행이 그런 거 아니에요? 할 수 있겠지만, 물어보실 수 있겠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뭐 그런 시스템을 갖고 있는 데가 있고 뭐 그거는 금융기관마다 다르기 때문에요. 근데 카카오뱅크는 어쨌든 예, 그런 식으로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전산을 돌려보지 않으면 내가 어느 사 점 영에 가까운지 사 점 오에 가까운지 알 수가 없는 거죠. 근데 챗봇으로 확인이 가능하니까 본인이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현재 시장금리와 비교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 에, 제가 오늘 제 걸로 테스트를 해봤거든요. 제 담보대출을 받는 경우를 가정해서 테스트를 해봤더니 제가 사 점 공육구가 나오더라고요. 최저금리 쪽에 가깝게 나왔는데, 어, 이 정도 금리면 현재 오늘자 기준으로 시중에 오 년 고정 혼합형 상품, 어, 비교하면, 음, 싼 편입니다. 뭐 가장 싼 건 아니고요. 싼 편입니다. 웬만한 메이저급 은행보다는 더 저렴합니다. 그런데 이제 카카오뱅크가 갖고 있는 이미지가 있다 보니까 우리가 인터넷 은행 하면은 굉장히 무조건 싸다, 엄청 싸다 이렇게 이제 생각할 수 있는데, 그런 수준으로 팔진 않겠죠. 카카오뱅크가. 그런 수준으로 팔아줬으면 좋겠는데, 예, 대출 약자들을 위해서 특히 좀 싸게 해줬으면 좋겠고, 그렇지만, 예, 그렇진 않다. 그냥 조금 싸다, 조금. 최저금리에 가깝게 붙어서 나오면 일반 다른 은행들 상품보다 아주 조금 싼 정도고요. 만약, 어, 여기 사 점 오 정도에 가깝게 나오면 다른 데보다 비싼 겁니다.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어, 제가 봤을 때는 이런 사람한테는 지금 카카오뱅크보다 좋은 게 없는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카카오뱅크가 정해놓은 기준 안에는 다 들어온다 치고, 그런데 이제 내가 주택담보대출을 썼다가 아주 일찍 상환을 해야 된다. 아주 빨리 상환해야 되니까 그게 뭐 고정금리든 변동금리든 상관없으니까 일단 변동금리를 쓰면 되는, 그리고 중도상환수수료가 현재 면제되고 있으니까 다른 어떤 금융기관보다도 비용이 싸게 나오게 되는 거죠. 그런 분들한테는 현재 카카오뱅크만큼 좋은 게 없는 게 백 퍼센트 확실합니다. 네, 뭐 나머지는 일반적인 내용들이고요. 나머지는 뭐 특별한 내용이 없고요. 네, 카카오뱅크는 여러 가지 질문에 대해서 이렇게 자세하게 큐 앤 에이를 다 만들어 놨습니다. 이 큐 앤 에이에서 몇 가지 중요한 것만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어떤 경우에 쓸 수 있고 어떤 경우에 쓸 수 없느냐 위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담보 물건지가 별도 등기, 대지권 미등기인 경우도 대출 신청 가능한가요? 신청 불가합니다. 불가한데, 예, 어떤 의미냐면 분양받아서 신규, 주로 신규 아파트 같은 경우는 대지권 등기를 나중에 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런데 그런 경우들은 대출이 안 된다는 거죠. 물론 개별적으로 대지권 등기 작업을 어렵게 어렵게 해서 진행 가능한 경우가 있을 수도 있지만, 어, 그렇게까지 하면서 과연 카카오뱅크 주택담보대출 받아야 하느냐? <laughs> 저는 그건 아니라고 보고요. 그리고 담보 소재지 주택의 전입세대 열람 내역에 동거인이 있, 있는 경우도 대출이, 예, 불가합니다. 예, 보통은 뭐 동거인 있는 경우 굳이 전출을 하지 않아도 대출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는데, 여기서는 뭐 이제 복잡한 걸 안 하려고 하는 거죠. 타행의 신용대출 상환 후에 카카오뱅크 주택담보대출을 받으려 하는데 언제 상환된 게 반영되나요? 아마 이런 경우는 뭐 디티아이 디에스알 맞추기 위해서 본인이 갖고 있는 신용대출이 에, 새로운 주택담보대출을 받는데 방해가 되기 때문에 상환하는 경우가 뭐 많겠죠. 뭐 그런 경우 또는 신용점수를 좀 높이기 위해서 뭐 이런 경우가 해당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대출을 상환하면 보통 반영되는데 한 이, 삼 일 정도 걸립니다. 그런데 이제 시-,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주택담보대출을 받아서 내가 조금 비싼 신용대출을 끌려고 했는데 먼저 신용대출을 꺼야 되는 상황이 되니까 그런 분들은 카카오뱅크 주담대를 쓸 수가 없겠죠. 계속해서 몇 가지 더 살펴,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금융기관에 똑같이 적용되는 이런 내용들은 제가 살펴보지 않겠고요. 카카오뱅크이기 때문에 다른 달라지는 내용 부분만 몇 가지 더 살펴보겠습니다. 예, 신축 분양 아파트 취급하나요? 이거는 이 집단 대출을 안 한다는 얘기인 거죠. 이제 보존 등기가 없는 상태에서 카카오뱅크가 후취담보로 대출은 안 하겠다, 뭐 이런 거고요. 뭐 카카오뱅크 현재 상황을 봐서는 당연한 거고요. 신용대출, 전세대출 신청 진행 중일 경우 주담대 신청이 가능한가요? 네, 카뱅은 네, 불가하네요. 네, 주담대 신청 또는 실행 전일 경우 카카오뱅크 신용대출 및 전세대출 가능한가요? 네, 마찬가지 불가하고요. 이렇게 이제 주택담보대출과 신용대출, 전세대출을 뭐 같이 이렇게 받아야 되거나 하는 이런 케이스가 있다면, 예, 나눠서 하-, 딴 데서 하면 되겠죠. 매매계약서 공인중개사 없이 쌍방계약 가능한가요? 개인 간의 쌍방계약은 카카오에서는 불가하네요. 임의계속 사업자, 우리가 이제 회사 퇴사하고 나면 일정 기간 임의계속 사업자로 남아있을 수 있는데 그런 경우도 안 하네요. 역시 근로소득자가 아니니까 안 하겠다는 거죠. 본인 임차 거주 중인 전세주택이 법인 명의인 경우 주택구입자금 대출 가능한가요? 예, 이런 경우도 안 하고 있네요. 등기권리증 분실했는데 신청 가능한가요? 안 한다는 얘기죠. 등기권리증 분실했으면 예, 확인서면으로 안 하겠다, 이 얘기죠. 카카오뱅크에서 주담대를 받은 이후 추가로 또 주담대를 신청할 수 있나요? 안 된다고 말씀드렸죠. 일 인 일 계좌만 가능하다. 예, 이 부분은 개선의 여지가 반드시 필요해 보이네요. 카카오뱅크 금리가 괜찮은 것 같아서 썼다가 나중에 주담대를 받을 수 없게 되는, 자, 주담대를 받기가 어려워지는 이런 곤란한 상황이 생길 수도 있겠네요. 기존 주택 일 주택 처분 조건으로 구입자금 대출 신청이 가능한가요? 어, 불가하다고 말씀드렸죠. 구입자금은, 구입자금은 오로지 무주, 현재 무주택 세대만 신청이 가능합니다. 주담대 신청했을 때 금리랑 실행할 때 금리가 다른데 왜 그런가요? 지금 뭐 이거는 카카오뱅크만의, 카카오뱅크만 그런 건 아니니까요. 대출을 처음 받는 부분, 분들은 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사실 잘 몰라요. 그래서 제가 자주 말씀드립니다만 접수 시점의 금리가 대출 실행 시점까지 픽스되는 게 있고 픽스가 안 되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행 시점 기준금리가 변동된 만큼 변동돼서, 어, 대출이 실행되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알고는 계셔야겠죠. 만약 대출 신청하고 나서 내 대출 상품의 기준금리가 되는 그 해당 금리가 내려가고 있다면 뭐 대출 받는 시점에 좋은 오히려 금리가 내려가겠죠. 근데 반대로 요즘처럼 오를 가능성이 높은 시점에는 잘 살펴보셔야겠죠. 경락잔금 대출도 가능한가요? 현재는 불가합니다. 네, 주요 큐 앤 에이 몇 개까지 살펴봤습니다. 어, 제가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무주택자분들한테 꼭 당부하고 싶은 얘기가 있습니다. 음, 무주택자들한테는요, 여러 가지 정책자금 상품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뭐 대표적으로 디딤돌 대출이 있고요, 보금자리론 있고요, 적격대출 같은 상품도 또 활용할 수 있죠. 그런데 그런 상품보다는 카카오뱅크 금리가 높습니다. 카카오뱅크 상품은 일반 은행 주택담보대출 상품이기 때문에 항상 정책자금보다는 높겠죠. 일반 시중은행 상품보다 최저금리가 나온다면 약간 더 싸다, 이런 정도로 이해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집을 구매하셔야 되는 무주택자라면 가장 먼저 본인은 디딤돌 대출이나 보금자리론, 적격대출, 그런 주택금융공사 상품부터 잘 차분히 살펴보시고 나서, 그러고 나서 안 된다면 카카오뱅크, 일반은행 또는 뭐 보험사를 같이 검토하는 그런 과정을 거쳐가는 게 맞습니다. 제가 이 당부드리는 이유가 인터넷으로 하면 편하잖아요. 이게 정책자금에 대해서 본인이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이 카카오뱅크나 이렇게 이제 손쉽게 받을 수 있는, 손쉽게 신청할 수 있는 이런 대출들이 있다고 하면 그냥 해버리게 되거든요. 다른 데보다 여기가 더 싸구나, 여기가 더 싸겠지 하고 쉽게 신청하고, 어, 끝내버리는 거죠. 그런데 이 정책자금, 특히 디딤돌 대출, 보금자리론 이런 것들은 어, 상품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주택 구입할 때 본인들이 꼼꼼히 챙겨서 받지 않으면 나중에 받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 카카오뱅크에서 최대한도 육, 육억 삼천, 그러니까 구억 이하 아파트잖아요. 구억 이하 아파트만 엘티브이 칠십 퍼센트까지 해준다는 거거든요. 우리가 구억 이하면 현재 사, 삼월 삼십일일, 에, 현재 기준으로는 디딤돌이 오억, 보금자리가 육억, 적격대출이 구억이단 말이죠. 그 가격대에는 정책자금에 해당되는 분들이 오히려 더 많으실 거란 말이죠. 그래서 카카오뱅크 주택담보대출 상품은 제가 봤을 때 상당히 장점이 있지만 이게 제일 좋겠다 생각하시고 무조건 신청하기보다는 반드시 정책자금도 에, 확인해 보시라고 다시 한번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네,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해당이 되십니까? 어쨌든 카카오뱅크는 계속 발전할 것 같습니다. 앞으로 카카오뱅크가 어떻게 이 대출 상품을 계속 확대해 나가고 변화시켜 나갈지 개인적으로 상당히 궁금하고요. 큰 변화가 있을 때마다 저 안프로가 계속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그렇습니다. 카카오뱅크가 우리가 대한민국에서는 그래도 아이티 혁신기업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카뱅의, 카카오뱅크의 큰 발전이 있길 진심으로 바라고요. 그 발전의 결과가 또 우리 대출을 받아야 되는 특히 대출 약자들, 대출 약자들을 위해서 좋은 상품을 내놓을 수 있는 그런 좋은 은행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봅니다. 감사합니다. 안프로였습니다.